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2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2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하겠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자, 한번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 속에 우리를 부르시고 또 귀중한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 보좌의 축복을 24시로 평생 237 나라를 살릴 만큼 누릴 수 있도록 영원히 축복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 참된 영적 시스템이 우리 평생의 삶의 시스템이 되게 하시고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각, 마음, 영혼 속에 하늘 보좌의 축복만 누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불신앙, 흑암의 세력이 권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받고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항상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주님의 뜻과 주님의 소원을 이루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영적 시스템입니다. 영적 시스템입니다. 그 옛날에 있었던 영화 가운데 주유소 습격 사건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유소 습격 사건. 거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깡패들이 이제 주유소를 습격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가지고 스토리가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요. 그 가운데 이제 유호성이 <laughs> 그 사람들을 이렇게 겁박을 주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냐면은 그 대사 가운데 나는 한 놈만 패 하고 이렇게 때리고 뭐 이렇게 싸우는데, 두들겨 패는 거죠. 뭐 여러 많은 상황들이 있겠지만은 나는 한 놈만 팬다 이런 걸 가지고 하는데, 그걸 보면서 이제 집중이 이제 얼마나 중요한지 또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 보통 그 평생 사람이 뇌를 쓸 때 뭐 아무리 뛰어난 천재도 10%를 못 쓴다고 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도 뭐 10%를 못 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걸 생각할 때마다 항상 그 90%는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25시 영혼의 응답을 위한 영적 잠재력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어마어마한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그 잠재력들이 언제 어떻게 나오게 되냐라고 했을 때 사실은 영적 집중력에서 나옵니다. 영적 집중력. 얼마나 영적으로 집중하는가. IQ의 차이는 보통 2배를 넘지 않습니다. IQ의 차이. 사람들 다 머리가 좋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무리 머리 나쁜 사람도 보통 뭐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되게 좋은 사람도 뭐 140, 150, 뭐 140, 150 되는 사람도 흔하지 않은데요. 뭐 140, 150, 2배 IQ는 그렇게 좋아하는 머리 좋아야 된다는 것도 2배, 3배 이상도 아닙니다. 2배 정도 차이밖에 안 되는데 집중력은 2배가 아니라 20배, 30배, 50배, 100배 차이, 그 이상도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사실은 우리가 정말로 영적인 집중력을 가질 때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이 처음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때 주셨던 어마어마한 영적 잠재력들이 그때부터 발현되기 시작합니다. 드러나기 시작하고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여러 가지가 중요하겠지만 여러 가지 학원도 보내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배우기도 하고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평생에 우리 후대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신 이 영적 집중력의 축복과 응답을 누리는 영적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일날도 말씀드렸던 대로 그 대학에 입학하는 뭐 새내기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막 직장에 들어가는 청년들한테 이제 고민이 있을 때 그런 얘기합니다. 뭘 이렇게 잘하려고 많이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한 가지만 딱 붙잡고 해라. 이제 사실 직장인도 좀 늦습니다. 대학생들은 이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이다. 하나님 너에게 좀 마지막 기회다. 네가 대학 4년 동안에 한 가지만 준비하면 된다. 정말로 네 평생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시스템, 그것만 네가 준비되면 끝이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박 인생을 꿈꾸는데 정말 이거는 대박이 아니라 초대박이다. 초대박. 하여간에 좀 극단적으로 얘기합니다. 네가 정말 대학 4년 동안에 정말 놀고 싶은 대로 실컷 놀고 실컷 놀고 그리고 4년을 보내도 이거 하나만 갖추면 돼. 이렇게 합니다. 그럼 주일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 영적 시스템을 갖추면 실컷 노냐? 아닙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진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속에서 진짜 내가 뭘 해야 될지, 내 꿈이 뭔지, 내 비전이 뭔지, 우리가 늘 얘기하는 CBDIP가 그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그것만 갖춰도 됩니다. 정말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할 때 정복하도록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뭐 게임에 빠졌다, 도박에 빠졌다, 여러 가지 중독에 빠졌다, 어려움에 빠졌다, 한 가지입니다. 그걸 끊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진짜 영적인 시스템이 갖춰지도록 집중하면 저절로 끊어지게 됩니다. 저절로 끊어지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영적인 집중력을 내가 준비하는 영적 시스템을 갖춰주면 가장 사실은 중요한 응답, 사실은 모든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이 영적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첫 번째는 영적 흐름을 보는 눈입니다. 영적 흐름을 보는, 이거는요, 사실은 이 목사님이 전도 캠프 할 때 항상 지역을 분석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하게 항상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영적인 흐름을 보는 눈, 그렇죠? 예를 들면 이 분당 지역 보면은 벌써 서울대병원 쪽에 큰 절이 있죠. 그리고 태재고개 넘어가는데 큰 천주교 성당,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큰 성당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 지역의 영적 흐름이 이제 그런 흐름 속에 쭉 가는 거죠. 그러면서도 사실은 이제 뭐 우리 어제도 미금역에 볼 일이 있어서 미금역 사거리에 나갔다가 횡단보도에 서 있는데 벌써 천사의 도시에 그냥 길거리에서 보여요. 그냥 환하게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데가 몇 군데 있는데 그 가운데 이렇게 무당집 세 군데 그냥 눈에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딱 횡단보도에 서서 천사의 도시를 바라보는데 무당집이 세 군데가 이렇게 보여요. 야, 참 보면서 또 결박기도 하고, 하나님 정말로 저곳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받고 떠나갈 수 있도록, 저 귀신의 세력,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결박받고 떠나갈 수 있도록.
근데 이제 아무래도 천사의 도시도 그 오피스텔이니까 앞집, 옆집, 뒷집 다 있을 거 아닙니까? 옆집에 누가 사는지 참 불쌍합니다. 계속 영향받습니다. 계속 귀신의 영향을 받고 사는 겁니다. 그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겠지만 안타까워요. 영적 흐름을 모르면 사실은 본인도 모르게 점점 죽어가고 무너져갑니다. 그 의왕으로 전도 캠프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전도 현장 속에서 이제 전도 현장 분석을 하는데 그럼 그 양조장이 있더라고요. 양조장이 있는 데는 언제든지 그 주변에 알코올 중독자들이 많습니다. 반드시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악한 영의 세력이 계속 역사하는 현장에 있으면 왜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계속 무너집니다. 이런 비밀을 모르면 사실 그 엘리트들 가운데서도 이게 성공하잖아요. 성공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분들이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해서 교회를 다닐 때 어떤 어려움에 빠지냐면은 이제 딱 걸림돌이 생기잖아요. 걸림돌이 생기면 그거를 견디지 못합니다. 그 걸림돌 때문에. 왜냐면은 끊임없이 뭔가를 계속 성취하기 위하여 그것만을 위해서 달려왔는데 거기에 이제 방해가 되는 걸 이제 생기면은 이걸 치워야 되는데 이게 이제 영적으로 치워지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걸림돌에 계속 넘어지기 시작합니다. 엘리트인데 거기는 하나님의 계획도 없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도 없고 물론 복음도 희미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는 계속 너무 엘리트고 공부도 잘하고 능력도 있는데 신앙생활이 계속 어려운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주신 어마어마한 신분, 권세, 축복, 이걸요 하나도 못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평생의 영적 시스템, 이걸 두고 영적 흐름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수 있도록. 사실은 엘리사가 부름받기 전에, 오늘 엘리사가 이제 부름받기 이전에 그 시대의 영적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 그 이스라엘 왕조 가운데 가장 악한 왕, 전에도 말씀드린 천하의 악질 아합 왕, 그 시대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아합 왕보다 더 악질 이세벨. 그렇죠? 이런 시대. 그것도 아합 왕이 나빠서가 아니라 우상숭배가 가득한 시대인데, 나빠서가 아니라 나름대로는 이제 그 글로벌화 전략을 가지고 세계화 전략을 가지고 사실은 그 우상들을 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 가운데 이제 자기 부인도 우상 섬기는 부인을 데려왔고요. 그러니까 딱 복음 빼고 보면은 너무 괜찮은 왕이죠. 세계화해야 된다, 글로벌화해야 된다. 그래서 다 받아들입니다. 다 받아들이고 본인도 결혼을 국제 결혼, 아주 우상 숭배를 많이 하는 그 이슬 하고 다 받아들인 겁니다. 꼭 뭐가 같냐면 그 박근혜 대통령 시대, 뭐 딴 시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박근혜 대통령 시대 보니까 그 중동 심방을 하면서 그 우리 먹는 음식 가운데 그 이슬람 사람들이 먹는 할랄 인증이라고 있습니다. 할랄 인증. 그래서 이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중동 지역의 그 큰 시장을 잡기 위해서 우리나라에도 할랄 인증 식품을 가지고 인정을 해야 된다. 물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세계화의 전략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제 뭐 이익이 되는 거라면 다 받아들이는 거죠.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복음을 모르니까. 아, 그렇구나. 사실은 이 아합 왕이 그런 왕이었습니다. 세계화, 우리 민족이 세계화되기 때문에, 되어야 되기 때문에 다 받아들인 거죠. 이게 지금 망하는지도 모르고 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런 시대, 사실은 이 엘리사가 살았고요. 그 가운데 하나님은 엘리야를 먼저 불러주셔서 사실은 이 거짓 선지자들 싸우게 만드시고, 그래도 보통 사람 같으면 그쯤 되면 반성하고 돌아설 텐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엘리야를 죽이려고 할 때, 그때 엘리야는 도망을 가고, 그때 하나님 다시 사명을 주어서 엘리야를 세우시죠. 그리고 나서 세워진 인물이 오늘 봤던 엘리사입니다. 이런 영적 흐름을 보는 눈이 있을 때 그 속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그렇죠? 이게 중요한 시작이 됩니다. 이때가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시작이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말하는 흔히 진짜 이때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게 되고 천명을 붙잡게 되고 이때부터 진짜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속에서. 자, 그리고 그 속에서 두 번째로 영적 시스템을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엘리사가 딱 결단을 하고 엘리야를 따라 나서게 되죠. 그래서 실제적인 영적 시스템의 시작은 결단할 때부터입니다. 아, 영적 흐름을 보고, 시대의 영적 흐름을 보고 그 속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를 깨닫고 그리고 결단할 때, 엘리사는요, 자기가 돌아갈 여지를 남겨주지 않고, 흔히 완전히 배수진이라고 하죠. 자기가 돌아갈 여지를 남기지 않고 다 태우고 잔치 베풀고 그리고 엘리야를 따라 나섭니다. 마찬가지로 시대의 영적 흐름을 보고 그 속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가 나오게 되면 그 속에서 진짜 결단하게 됩니다. 그게 영적 시스템의 시작이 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은 중요한 응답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 허락해 주시죠. 다니엘 1장 8절 9절, 다니엘이 뜻을 확정하고 뜻을 정하고 시작했던 것처럼, 그렇죠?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잡고 확정하고 시작한 거죠. 엘리사가 하나님의 뜻을 시대 영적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확정하고 결단하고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은 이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준 영적 작품과 응답들을 보게 하시죠. 그게 오바댜를 통해 이루어진 100명의 그 선지 후생들, 선지생도들, 그리고 그 속에서 7,000 제자들, 그렇죠? 세워지게 됩니다. 이런 멋진 인생 작품을 딱 남기게 되죠. 이런 어마어마한 응답과 축복들을 하나님이 남기게 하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은 그 시대를 살리는 도단성 운동 딱 시작하게 하십니다. 결론입니다. 영적 시스템 아무리 아무리 강조해도 사실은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모든 응답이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영적 시스템을 갖추라는 것은 내가 평상시에 임마누엘을 24 할 수 있는 이제 시스템을 갖추는 겁니다. 평상시에 임마누엘을 24 할 수 있는, 내 평생에 이런 임마누엘을 24 할 수 있는 영적 시스템이 갖춰질 때 어느 현장에 가도 괜찮고 누구를 만나도 괜찮고 아무것도 없는 현장에서도 모든 것을 누리는 증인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제자와 전도자를 남기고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누리는 증인됩니다. 그래서 2020년 응답 24잖아요. 이미 하나님은 응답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뭐만 하면 되냐? 진짜 영적 시스템만 갖추면 됩니다. 이것만 갖추면 됩니다. 그럼 그 안에서 모든 것들을 다 누리게 됩니다. 좀 과하게 얘기하면 정말로 영적으로 대박 인생을 누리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죠?
여기에 우리 모든 에너지와 그 우리 삶의 기준과 모든 걸 맞춰놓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는 하나님이 완전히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염려하는 모든 것들을 완전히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준을 두고 우리의 에너지와 모든 삶을 집중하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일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주신 언약의 여정을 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침, 점심, 아침 시간, 낮 시간, 밤 시간. 특별히 우리의 시작은 밤 시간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밤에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확정하고, 그리고 아침에 확인하고 낮 시간에 누리는 중요한 영적 시스템이 준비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장 9절부터 11절인 말씀대로 엘리야를 따라 나섰던 엘리사, 그런 엘리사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나오게 되는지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먼저 영적 흐름을 보는 눈이 열리면 됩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볼 수 있는 우리 영적인 흐름을 보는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흑암과 우상이 가득한 현장, 그래서 코로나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시대 현장을 바라보고 하나님, 내가 뭘 해야 될지, 내가 하고 싶은 내 야망이 아닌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이걸 붙잡는 중요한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결단하고 영적 시스템이 시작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 작품, 오바댜를 통해 100명의 선지생도와 그리고 또 7,000 제자 세워졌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학생들과 그리고 전도 제자들을 남기고 우리 멋진 인생 작품을 그렇게 남기고 갈 수 있는 증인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생의 매일의 삶이 정말로 임마누엘 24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하게 하시고, 이 시간에 모든 힘을 얻게 하시고, 이 시간에 모든 답을 얻게 하시며 평생 우리의 삶이 매일 이 중심으로, 이 기준으로 집중하고 인도받는 새로운 시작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